아! 그렇! 어, 개꿀이. 와, 확률 개 희소한데? 한번 켈베, 오, 뭐야? All rare네? 왜, 왜? 왜 all rare지? 중국에는 지옥견 X로 유명했던 켈베로스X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하! 제가 그나마 제일 마음에 드는 건 드래프트 구백칠십, 코너링 천, 부스터 충전량이 육백이십이에요. 부스터 충전량이 육백이십이면 굉장히 좋은 거죠, X엔진 치고. 지옥견 X를 한번 했었는데 한국에는 어떻게 출시되는지 보기 위해서는 일단 차 크기 테스트가 중요하겠죠? 일단 차 크기 테스트를 여러분들도 다 아시더라도 모른 척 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자, 차 테스트, 차 크기 테스트 하자면 일단 앞에는 굉장히 날렵함을 보이기는 하지만 뒤에는 엉덩이가 굉장히 보이시죠? 말하지 않아도 엉덩이가 저처럼 커요. 예, 제가 또 한 엉덩이 하는데 일단 엉덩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자, 이정 똑같아. 어, 여러분들이 제 지옥견 X 유튜브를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그때랑 똑같이, 예, 엉덩이가 굉장히 저처럼 크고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 스펙터보다 좀 큰 것 같은데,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 카트바디를 제가 보면서 항상 느끼는 거는 디펜스하기 참 좋겠다, 그 느낌. 자, 감속 테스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, 이백, 백이십육? 백이십삼. 아, 차가 크긴 크구나. 백이십육, 백이십. 감속 좋네. 백이십, 한 백이십 중반대. 이백구십팔에서 이백구십구 정도 나오면 직선은 괜찮다 하는데 이거는 몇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이백구십팔에서 한 삼백 정도 나오면 빠른 건데 평균이지, 평균. 한번 직선 속도 보도록 할까요? 근데 코너링이 천이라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? 어, 삼백까지 올라가는데요, 여러분들? 일단 직선 속도도 합격, 직선 속도 합격. 그리고 봐야 될 게 일단은 안정성 테스트. 안정성 테스트가 중요하거든요. 근데 이게 뭐 이 맵을 함으로써 제가 이 차가 안전하다, 안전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, 그냥 일단은 이 네모, 그 월드리오 다운힐에 그 천막을 타보면 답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천막 타러 가보도록 합시다. 뭐야, 근데 차 느낌 다르다. 중카랑 중카에 있던 지옥견 X랑 아예 차 느낌이 다른데요? 근데 확실히 차가 커. 어, 차가 앞에가 좀 크긴 크네. 어, 근데 코너링이 천이면 멘티스랑 맞먹는 거 아니야?
와, 근데
레벨업 보상으로 모은 팔백 코인 플러스 삼십 분 채워써주는 육백 코인 그리고 복원 열 개짜리 살라고 천 원 현질 총 천 코인 플러스 천 원 현질 뽑은 기모티.
띠용? 예, 그렇게 여기 리오, 월드 리오 다운힐 천막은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. 예. 그리고 톡톡이를 한번 확인해 보자면 여기 제가 숨바꼭질 했을 때 여기로 갔거든요. 잠깐만요. 어, 어. 난 이거 가는 게 너무 힘들어. 아니 이거 빵댕이가 커. 잠깐만. 아 이거 빵댕이가 커가지고 안 가죠. 아, 안 가죠. 이거 여기 안, 아 여기 아, 어 맞네요. 어 깜짝이야. 자, 한번 톡톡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좌측 톡톡이.
소리에 리뷰하지만 연타 X로 분류되어 연타 프로가 사라지고 X가 돼버림.
이게 톡톡이가 할 때 끊겨가지고 삼백구. 일단 삼백은 그냥 뚫리네. 와, 괜찮은데? 연타도 잘 되고. 다시 한번. 와, 삼백 그냥 뚫리는데? 일단 그리고 차를 한번 타봐야 되는데, 이게 제가 제가 블랙코튼 X 기준으로 이십오 초 막 팔 정도 나오거든요. 근데 이 차로 탔을 때 몇 초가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. 일단 차를 적응하기가 힘든데? 제가 블랙코튼 기준으로 달렸을 때 빡세게 달리면 한 이십오 초 팔 정도 나와요. 근데 이 차는 일단 기본적으로 몇 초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돼서. 오, 씨. 한 이 정도에서 만약에 이십오 초 나오면 사기지, 블코보단.
그거 리뷰 끝나면 연습 카트라이더로
와! 여러분들 확실한 건 블랙코튼 X보단 훨씬 좋아요. 해변은 몇 초가 나올라나?
근데 솔직히 말해서 안정성이 개 좋은 건 아닌데? 와, 차 빠르다. 와, 삼백십구. 근데 차가 조금 무슨 느낌이냐면 멘티스랑 느낌 비슷해. 근데 오직 제 생각이에요. 멘티스랑 살짝 느낌 비슷한데? 어, 차 빠른데? 와! 코가 아주 거짓말 쳤을 때 피노키오만큼 하는데? 이렇게 박았는데 사십육 초 구면? 잠깐만. 그러니까 나는 항상 그래. 그러니까 나는 항상 이런 차들이 나오면 생각하는 게, 이런 차 정도면 충분히 이온을 비비고도 남는데 내가 왜 이십삼만 원씩이나 주고 이온을 뽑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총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온 X 이십삼만 원 문호구처럼 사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 코인, 코인을 이용해서 이 차를 뽑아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개인적인 생각은 어, 로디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. 나는 그래. 이 차가 일단 기본 파츠들이 너무 좋아서 굳이 파츠를 안 박아도 되는 성능이긴 하거든요. 내가 아직 이 차를 많이 안 타보고 적응을 못해서 이온보다 좋은지는 모르겠지만, 솔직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앞이 긴 차들을 별로 안 좋아해서 뭐 자기가 만약에 안 좋은 차면 뽑는 건 추천해요. 그리고 지금 아이디를 새로 만들어서 레벨업 빨리 하시면 뭐 코인을 많이 준다는데? 그러니까 그걸로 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녕!